저는 지금까지 간담회에 참석하면서 제가 일상에서 경험하는 문제점에 대해서 계속 질문을 드려왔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제가 최근에 느끼는 문제점 가지고 즐거운 마음으로 좀 찾아왔습니다. 저는 지금 최근에 저희 승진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거기서 어려운 점 중에 하나가 이제 잡념인데요. 보통 잡념이라는 게 개인적으로는 이제 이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내가 정신력이 약해서 생기는 거다라고 했는데, 그래도 이 잡념이라는 게 꼭 시험에 한정되는 게 아니라 우리 일상이나 공적인 업무, 사적인 부분에서 생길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잡념이 생기는 좀 원리, 또 그를 극복할 수 있는 특별한 기술 같은 게 있는지 여쭙고 싶습니다.
그 잡념은 우리가 더 쉽게 한번 얘기해 보자고. 우리가 왜 잔돈이라고 그러잖아요. 푼돈이라고 그러고. 어? 우리가 거스름돈 이거 주머니 이거 잔돈 푼돈이라고 하고 그 저금통에다 넣고 자꾸 이렇게 하잖아요. 어? 그것은 누가 그거를 그 돈 자체가 지가 푼돈이라고 그러나요? 그거를 가지고 지금 쓰는 사람이 푼돈이라고 그러나요?
쓰는 사람.
어? 그죠? 그놈은 그놈의 만큼의 가치를 가지고 있는 거지 지가 스스로 푼돈이라고는 안 했어요. 그러니까 어떤 생각이 일어났어요. 어떤 생각이 일어났는데 어떤 거는 쓸모 있는 생각이고 어떤 건 잡념이라고 누가 잣대 됐어요? 어? <laughs> 누가 잣대 된 거예요? 그 생각이 잣대 됐어? 내가 잣대 됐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잡념이라고 한 생각은 그건 잡념 아닌가?
질문을 하다가 또 다른 얘기를 합니다.
그지? 그래서 우리는 잣대를 잘못되면 그 문제를 풀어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떤 생각인가가 일어나는 것은 살아있는 자 정상이에요? 비정상이에요?
정상이.
생각이 일어나는 게 정상이야. 근데 너는 생각을 일어나게끔 환경을 빚어놓고 생각이 일어나지 않도록 바라는 이게 욕심인 거예요. 내 자신의 갖춤이 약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느 부분에 생각이 일어날 수 있는 질량이 있고 똑같은 그 사안을 놓고 어떤 사람은 한 생각이 일어날 질량을 갖춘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그거와 관련해서 생각이 일어나지 않는 질량을 갖춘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 갖춤의 질량이 있는 사람은 그 생각이 일어나지 않았을 텐데 갖춤의 질량이 약한 사람은 그 생각이 일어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것은 내 거란 말이에요.
내 거. 옆에 사람하고 대비해 보니까 그것이 내가 쓸데없는 생각이지 나한테 일어날 때는 일어나야 될 이유가 있고 그것은 분명히 가치가 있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면 내가 생각이 일어난 걸 그대로 흡수하면 돼요. 아, 내가 지금 응? 공부하다가 왜 자꾸 저 영화 생각이 나지? 내가 영화 생각을 하고 있네? 응? 지금 막 시험 문제 풀어야 되는데 집에 있는 마누라가 오늘 인상 쓴 게 생각나? 어? 집사람이 화낸 게 생각나네? 인정하세요. 인정하는 순간 그 생각은 소멸돼요. 그리고 걔는 이제 살아있는 상태로 저장이 돼버린단 말이에요. 근데 그 생각하고 싸우는 거야. 아, 이게 왜 책 봐야 되는데 지금 마누라 생각이 나, 이거. 이거는 생각하고 싸우고 있는 거예요. 생각하고 싸우면 결국은 그 싸우는 과정에서 난 또 어떤 생각이 일어나고 그놈하고 또 싸우고 계속 싸워야 돼요. 응? 그래서 이 잡념이라고 하는 부분과 내 생각을 어떻게 잡아가는 것은 요런 원리로 잡아가면 되고, 또 시험 승진에 대해서 거기 말이 나왔으니까 그것도 한번 풀어보자고요. 공부는 평소에 하는 거고 시험은 시험 당일날 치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합격하고 안 하고는 합격할 만큼 시험을 쳤으면 합격하는 거고, 어? 합격하지 않을 만큼 시험을 쳤으면 합격 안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 결과는 내가 지금 통제할 수 있는 통제권 밖에 있어요? 통제권 안에 있어요?
밖에 있어요.
통제권 밖에 있는 걸 내가 통제하려고 달라들어. 그러니까 합격하는지 안 하는지는 따지지 말라니까. 내가 재밌게 열심히 공부했으면 가서 시험 쳐요. 재밌게 시험 쳐. 근데 떨어졌어. 그러면 합격할 만큼 공부 안 한 거잖아. 그지? 그러면 또 조금 더 공부 더 해. 그러면 합격될 텐데. 근데 너는 왜 승진하려고 하느냐? 이건 다시 따져봐야 돼요. 승진이란 무엇이고 승진은 왜 하려 하느냐? 요 이념에 따라서 공부가 재미있게 이루어지기도 하고, 이게 힘들고 짜증나기도 하는 거예요. 내가 먹고 살라고 하면, 아유, 내가 경정 안 달아도 먹고 사는데 뭔 지장이 있겠나, 뭐, 에휴. 힘들 때 이 생각이 날까 안 날까?
공부하다 보면 힘든 상황이 오잖아요. 힘든 상황이 오면 내가 먹고 사는 것 때문에 승진하려고 했던 사람 같으면 에이구 지금도 뭐 먹고 사는데 큰 지장 없는데 뭔 내가 영화를 누리겠다고 하면서 슬쩍 그 도둑놈 같은 생각이 들어오지?
예.
예? 그러면서 뒤로 좀 주춤하는 걸 뭐라고 그래? 슬럼프라고 그래. <laughs> 슬럼프는 왜 오냐면 네 이념의 질량이 네가 지금 가고자 하는 길보다 낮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때는 이념의 질량을 키우려고 노력해야지 공부를 하려고 그러면 너는 더 나락으로 떨어져요. 어? 그렇잖아요? 우리 저 고시 보신 우리 저 이민수 소장님이 요거는 저 한번 증언을 해줘야 되는데. <laughs>
아무 생각 없이
그죠? 아무 생각 없이 공부하니까 된 거예요. 고시에 합격하려고 나 그 고시에서 잘 먹고 잘 살라고 요렇게 마인드를 가지고 했으면 분명히 그걸 시험지가 들어온다니까요. 아이고 뭐한 너 이거 아니면 못 먹고 사냐? 응? 너 고시 안 보면 너 그만큼 못 먹고 사냐 하는 이 도둑놈 생각이 살살 들어온다니까. 그때 내가 헤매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슬럼프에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 하는 것은 근본적인 답을 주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내가 이 붕붕 떠 있는 그 허공에 지금 얘기를 하는 줄 알아. 왜? 이게 지금 기존에 우리가 살던 패턴하고 너무 반대의 얘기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쉽게 잘 안 와닿을 수는 있어요. 어? 근데 한 번쯤 공부를 하다가 내가 그런 어떤 슬럼프에 빠질 때는 어? 그러면 내가 승진은 지금 왜 하려고 하고 있지? 나 먹고 살라 하고 있나? 아니면 내가 승진하는 그 직위에서 내가 하고자 하는 바가 뭔가? 요거를 잡아보란 말이에요. 그렇게 해서 내가 승진하는 직위 직책에서 하고자 하는 바가 무언가가 분명히 또렷하게 쓰고 이것이 높다면 여기에서 내가 죽을 지경에 당해도 내가 물러서요, 안 물러서요? 공부하는데 죽을 것 같다 하더라도 내가 안 물러서겠죠? 왜? 이 이념을 쟁취해야 되기 때문에 응? 나는 이걸 돌파해낼 수가 있는 거예요. 슬럼프가 안 와요. 그래서 선 이념 확립 후 공부. 그러니까 이념이 쓴 자는 재미있게 공부를 할 뿐이고, 그것도 어디까지? 내 힘이 닿는 데까지 내가 공부를 할 뿐이고, 그리고 시험날 시험을 치니 나는 가서 시험을 칠 뿐이고, 그렇게 해서 공부가 다 됐으면 합격할 것이고 공부가 덜 됐으면 합격 안 할 것이고. 그러니까 이념을 행하려는 자는 여기에 실망을 해요, 안 해요? 안 하고 그날부터 다시 또 공부를 시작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험에 떨어졌다고, 심사에 떨어졌다고 일주일씩 들어가서 눈 놓는 놈은 승진이 돼야 되는 놈이요, 안 돼야 되는 놈이요? 응? 심사에 떨어졌다고 그 옛날에는, 지금은 휴가 내서들 가지만 무단으로 안 나온 사람이 있어요. 난 그 다음에도 절대 그 놈은 안 시켜요. 후임자한테도 내가 저 사람은 시키면 안 된다. 그 왜 그러냐? 심사 떨어졌다고 3일을 무단 결근한 사람이다. 그런 거예요. 왜 무단 결근을 해야 되냐고. 뭐를 했다고. 그래서 우리가 먼저 잡아야 되는 것은 내가 왜 그 자리를 가야 되고 그 직위가 필요한가를 먼저 잡아야 되고, 그리고 나서 내 노력을 해나가면 아까와 같은 이제 그 잡념이라고 하는 그런 것들도 덜 떠오르게 되고 슬럼프도 안 오게 된다. 이렇게 이해하세요? 오케이? 그럼 내년에 합격주 한 잔 먹겠네.